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바라크의 복, 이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평생 이 새벽 제단을 이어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새벽마다 주를 찬양하며 새롭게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계획하신 그 길로 우리가 걸어가게 하시고 우리들 앞에 산이 있을지라도 주의 도우심으로 그 산이 평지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도 우리 삶에서 누려지게 하옵소서. 오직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이사야서 사십구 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를 시작해서 벌써 사십구 장째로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볼 것인데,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종으로 삼아서 어떻게 구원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지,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열방의 모든 백성들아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여기서 나는 바로 메시아, 종으로 부르신 예수와 하마시아를 의미합니다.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종의 사역을 하게 하셨다. 물론 큰 그림으로는 메시아, 또 작은 그림으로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모든 사람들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태에서부터 하나님이 부르신 종들이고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 종의 사역을 이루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큰 그림은 종의 사역을 하시는 메시아, 또 작은 그림은 각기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이렇게 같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종들은 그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입에 넣어주어서 그 말씀의 칼을 가지고 영적 전쟁을 치루어 나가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곳에 쓰임받게 하신다는 것이죠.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의 그의 손그늘에 숨기시고, 때로는 어떨 때는 하나님이 숨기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셨다가 하나님의 때에 드러내셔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의 종 예수와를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내 입에 날카로운 칼. 그래서 우리 주, 우리 주님이 그 입에 말씀의 칼을 물고 계시는 장면을 우리 계시록에도 보게 되죠. 그죠? 그리고 온 세상을 심판할 때도 그 주신 말씀의 칼로 심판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의 손그늘에, 하나님의 그늘에 숨기실 때는 숨기시고 또 아, 닦은 화살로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또 결정적이 사용할 때 쏘는 화살로 사용해서 일시적으로 화살통에 보존하고 숨겨진 상태, 하나님의 병기로 보존하시는 모습. 그래서 날카로운 칼, 잘 갈고 닦은 화살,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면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다. 너는 나의 종이다. 종의 사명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해요. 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나타나신 분이 예수라고 그랬어요. 그죠? 예수님이 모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이 땅의 많은 작은 종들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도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각기 한 사람 한 사람이다. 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전체 민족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죠. 그래서 내 영광을 나타낼 이스라엘 사람처럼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듯이 영적 이스라엘 백성 우리들도 우리들 삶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과 사역과 일들을 감당해야 되겠죠. 큰 그림은 누구시라고요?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나타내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 전체, 영적 이스라엘 전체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사람. 우리 사명이 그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께 기쁨이 되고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일들이, 사역들이 열매로 보여지고 나타나야 되겠죠. 자, 사 절. 그런데 가끔 종의 일들을 하다 보면은 내가 헛일을 했나 잘못했나 이런 어떤 생각이 들 때가 있다고 지금 사 절에 말해요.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한 것 아닌가. 왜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께서 그들의 동족들에게 메시아로 나타났는데 그 민족들은 알아주지도 못해요. 오히려 멸시하고 조롱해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이들이 왜 이렇게 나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는가? 그 안타까운 마음에 내가 헛되이 수고한 것이 아닌가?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한 것이 아니인가? 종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부로 대하고 조롱하고 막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이 땅의 종들도 그럴 수 있거든요. 뭔가 하기는 했는데 뭔가 열매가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도 뭔가 결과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 생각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에 대한 판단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사람의 평가에 영향받지 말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뭐라 하든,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하든 나에 대한 모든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고 그의 잘못에 대한 심판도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조롱하고 힐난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것. 나에 대한 판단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고 나에 대한 보응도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고 또 계속 사역을 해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땅의 작은 종들도 마찬가지고죠. 이 땅의 종들도 마찬가지. 내가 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아실 것이고 여기에 대한 보상과 상급은 또 이 일에 대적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은 주께서 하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에 대한 판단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고 나에 대한 보응과 나에 대한 어떤 모든 일의 상급과 또 그 행위에 대한 심판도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죠. 그렇게 생각하고 종원들은 하나님 원하시는 그 길을 갈 수밖에 없겠죠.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태에서부터 태에서부터 종으로 지으신 분이고 또 야곱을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며 이스라엘이 마침내 그에게로 모이게 하는 것. 많은 종들의 사역을 통하여 특히 메시아의 종 사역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그 어떤 사역을 통하여 많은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사역. 이것이 메시아의 사역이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종으로 먼저 부르시고 야곱을 돌아오게 하고 많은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하는, 여기는 이방인까지 다 포함한 영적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도 돌아오고 있고 앞으로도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됐다는 것은 아까 내가 헛수고했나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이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마침내 예수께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고 영화롭게 되었으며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 작은 종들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역의 열매나 결과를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판단하실 것이고 그에게 대한 보응도 하나님 하신데 마침내 종의 길을 기쁘게 간 사람들은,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간 사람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마침내 영화롭게 될 것이며 그들의 고백은 나의 하나님이 힘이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 존귀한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고백하게 되겠죠. 할렐루야, 아멘. 자, 육 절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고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이 매우 쉬운 일이라는 것은 쉬워서 쉬운 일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일 수 있다. 왜? 이스라엘 지파만, 유대인들만 일 차로 돌아오는 것은 아주 작은 일이다. 왜? 그보다 더 큰 일, 많은 이방인들이 돌아와야 되니까. 그죠? 여기서 매우 쉬운 일이라보다 아주 작은 일일 수도 있다. 물론 한 영혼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게 기, 귀한 일이에요. 한 영혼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이 굉장히 귀하고 값진 일이지만 여기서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고 야곱을 돌아오게 하는 것은 아주 작은 일일 수 있다. 왜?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많은 백성들이, 지금 저 팔레스타인 사람들도, 저 러시아에 있는 사람들도, 저 중국 땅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 북녘 땅, 저 북한 땅에 있는 사람들도 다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들이 돌아오는 그 큰 일에 비하면은 지금 유대인들을 구원하고 지금 소수를 구원하는 것은 아주 작은 일일 수 있다. 그러니까 메시아 사역이, 메시아 사역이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어야 된다는 그 큰 그림을 지금 여기서 나의 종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구원할 것이고 유대를 구원할 것이고 사마리아를 구원할 것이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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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방의 빛이 되어서 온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 일에 그리스도께서 바로 메시아 사역으로 이 일을 감당해 주신다는 것이죠. 자, 칠 절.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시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이 누구죠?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사람에게 멸시를 당한 자, 그 백성들에게 미움을 받는 자, 예수님이잖아요. 관원들에게 종의 자리에 내려가서 그들에게 때론 재판도 받고 매질도 당하고 무시당하고 모욕당하는 그분, 그분에게 이르시되 마침내 모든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모든 고관들이 경배하는 날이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까지는 멸시당하는 것 같아서, 미움을 당하는 것 같아서, 가는데게 종이 되어서 처참하게 매도 맞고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게 하시고 승천하게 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 자리까지 존귀한 자리를 올려서 모든 사람들이 주로 고백하게 만드시는 일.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게끔 만드셨잖아요. 그죠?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이 한 나라의 대통령이든 총리든 고위직이든 누구든 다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만들으셨잖아요. 그죠? 아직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는 이스라엘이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가 너를 종으로 택하셔서 메시아로 부르셔서 구원사역의 결과 열매로 이렇게 존귀한 자리로 모든 왕들이 경배하고 일어서게 만드신 그 마지막 사역의 결과는 이것이죠. 그죠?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에서도 그분은 자기를 비워서 죽기까지 복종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높이셔서 모든 사람들이 주로 고백하고 영광 돌리게 하신 그 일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이죠. 팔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너에게 응답할 것이고, 멸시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마침내 구원의 그때, 구원의 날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구원의 날에 도우셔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언약의 중보자로 삼으셔서 나라를 일으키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는, 마침내 우리들에게 주는 상속자는 저 천국이죠. 그죠? 이게 좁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국으로 돌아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그 영역이기도 하지만 종국적으로 우리가 차지할 땅은 저 천국을, 그래서 은혜 때에 응답하시고 구원의 날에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언약의 중보자로 메시아를 삼으셔서 나라를 일으키고 나라를 일으키고 나라를 일으켜서 하나님께서 천국을 기업으로 받게 하시는 그 일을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시겠다는 것이죠. 자, 구 절.
모든 잡혀있는 자에게 나오라 하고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는 것. 뭐에 잡혀있죠? 죄에 잡혀있고 어둠에 잡혀있고 사단에 잡혀있고 자기 자신의 감옥에 잡혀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거기서 이제 나오라. 흑암에 있는 자들아 빛 가운데로 나오라. 나오라 하니까 그들이 이제 길에서 먹게 될 것이고 헐벗은 산에서도 그들이 풀밭이 마련되어서 이제 그들이 예수와 때문에 영적으로 먼저 풍성해지고 육적인 문제도 해결받는 일이 있을 것이다. 잡혀있는 자에게 나오라 하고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이제 더 이상 그곳에 있지 말고 빛 가운데로 나오라. 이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길에서 먹게 될 것이고 헐벗은 산에서도 풀밭이 있어서 그들이 영적으로도 채워지고 육적으로 채워져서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않게 할 것이며 그들을 긍휼히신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이 그들을 이끌고 샘물건으로 인도하여서 그들에게 필요한 꼴도 먹이고 그들에게 필요한 물도 먹여서 그들을 회복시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군사로 신부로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시는 그 사역이 이어진다는 것이죠. 자, 십일 절입니다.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길에 앞에 많은 산들이 있어요. 그죠? 많은 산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그 산들에게 길을 만들어 주시겠대요. 이 말은 뭐죠? 장애물을 없어 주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대로를 만들어 주시겠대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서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예수님 믿고 여기까지 오는데 앞에 많은 장애물들, 산들이 있었잖아요. 그 산이 누구로 인해서? 여호와로 인해서 평지가 되어지고 길이 만들어짐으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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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여기서 길을 만드는 방법은 또 하나, 우리는 주님 앞에 배운 것이 있어요. 그죠? 주님 맞을 길을 우리도 만들어야 돼요. 회개로. 할렐루야, 아멘. 우리 심령 속에 돋아진 것을 낮춰야 되잖아요. 움푹 꺼진 것은 돋워야 되잖아요. 우리 심령 속에 구불구불한 것은 바르게 펴야 되잖아요. 회개로 우리도 하나님 맞을 길을 만들고 주께서 또 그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셔서 그 대로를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일어난 은혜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길을 주실 것입니다. 장애물들을 없애주실 것입니다. 그 산들을 평지가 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대로를 따라서 우리가 곧장 나아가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회개로 우리들 속에 솟아있는 산들도 제거하고 우리들 속에 울퉁불퉁한 돌들도 제거해서 우리가 거기를 같이 하나님 기뻐하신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돌아올 것이고, 어떤 사람은 북쪽에서 돌아올 것이고, 어떤 사람은 서쪽에서 남쪽에서 다 돌아오게 되는데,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도 돌아오라. 이 시님 땅이 중국 땅으로 학자들은 해석해요. 물론 저기 뭐 시님이 중국이든 아프리카든 저 어디 변방 지역이든 모든 사람들이 그들 앞에 가로막혔던 그 산들이 치워짐으로 길이 남으로, 그래서 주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 나와서 결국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하늘이여 노래하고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사람들이 회복되면 만물도 회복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예수로 인해서 구원 사역이 이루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대로가 열린 그날, 하늘도 노래하고 땅도 기뻐하고 산들도 즐거이 노래하는 메시아의 사역의 결과 아름다운 잔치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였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이제 그들이 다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천국 갈 준비를 하다가 주님 오신 그날 다 천국 입성하는 그 아름다운 일들이 누구로부터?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이 종의 사역을 이루어 주심으로, 메시아 사역을 이루어 주심으로 멸시도 받고 천대도 받고 조롱도 받으셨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아름답게 존귀하게 영화롭게 만드셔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지금 이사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떻게 구원 사역을 이루어 오셨고 또 이기까지 인도하시는지 잘 묵상하시고 감상하시고, 또 이 땅에 많은 작은, 작은 종으로 부르심 받은 사람들도 그 가는 길이 험난할 수도 있어요. 그죠? 주님도 이렇게 당하셨는데, 그러나 그 모든 판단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고, 그 모든 봉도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고 또 우리가 묵묵히 우리가 해나갈 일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방법이 되겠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역을 이루시고 그 결과가 어떤 것임을 우리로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또다시 십자가 은혜를 묵상하며 주께 감사하며 묵묵히 우리에게 명하신 그 길을 잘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극진하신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교통하여 주시고 때마다 일마다 기름 부어주시며 지혜 주시며 능력으로 띠띠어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마침내 모든 만물이 찬양하고 노래하도록 하나님이 구원 사역을 이루어 주시고 메시아 예수와 하마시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 원하시는 그 영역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행하시는 그 길 믿음으로 순종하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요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주여.